삶의 의미를 잘 모르겠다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삶이 행복하지 않다는 뜻일까요? 만약 그런 뜻이라면 돈이 많아야 행복하다고 느끼는 사람은 돈이 삶의 의미일 텐데 그런 사람은 부자들이 삶의 의미를 모르겠다고 말하는 것을 도저히 이해할 수 없을 것입니다. 즉, 누구나 행복의 기준이 다를 테니 그에 따라 삶의 의미도 달라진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누구든 자신의 행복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고 그것은 분명 가치가 있는 것이며 그 가치는 곧 의미를 말하는 것이기에 만약 행복을 추구한다면 그 어느 누구도 의미가 없는 삶을 살아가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지 자신이 원하는 수준에 도달하지 못하는 현실을 나무라는 것을 빗대어 삶의 의미를 잘 모르겠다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여 성공하거나 굳이 성공이라는 성과가 없더라도 스스로 만족할 만한 수준의 행복을 누리기만 한다면 그것은 곧 의미가 있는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제기되는 문제는 자신이 원하는 수준에 도달하지 못하고 있는 이 현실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가입니다. 들판 한가운데 서 있는 자신을 향해 거칠게 불어오는 바람을 이해하고 분석한다고 해서 피할 수 있을까요? 이런 상황은 바람을 분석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 자신을 잘 분석하고 단련시키고 강하게 만들어서 거친 바람에 비록 흔들려도 결코 쓰러지지 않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즉, 바람을 피할 수 없다면 극복을 해버리는 것입니다. 살아가면서 많은 인생 역경들을 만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만약 혼자서 그러한 역경을 잘 극복하지 못하겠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면 됩니다. 자신을 포기할 것인가? 아니면 도움을 받아서라도 스스로 잘 극복해 나갈 것인가? 모든 것은 본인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쉽게 자신을 포기하고 극단적 선택을 해서는 안 됩니다. 사람들이 인생을 살아가다 역경에 직면했을 때 대부분은 스스로 혼자 잘 극복해 나가지 못하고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서 극복해 나갑니다. 서로 서로 그런 도움을 주고받으면서 살아가는 게 사람 사는 세상입니다. 만약 현재 처한 역경을 혼자 극복해 나가기 어렵다고 여겨지신다면, 그리고 주변에 딱히 의지할 만한 조력자가 없으시다면 주저없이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면 됩니다. 네이버에서 미래희망심리상담센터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를 방문해 보세요. 수없이 많은 사례 분석과 해결 경험이 풍부한 전문가가 당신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대구 미래희망심리상담센터 010-8182-2588.